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강마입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산 경주가 제가 보니까요, 편성이요. 편성이 5경주가 상당히 혼전도가 높은 경주예요. 근데 제가 이제 6경주를 집중 분석을 하는 이유는, 혼전도 자체는 물론 5경주가 높긴 합니다만, 하지만 더 먹을 만한 노림수에 대한 분석을 해보니까 여기가 더 좋은 것 같고, 1600m에다가 혼전도가 있는 경주거든요. 거기다가 여러가지 거리도 좀 어렵고 혼전도도 있고, 그리고 접전이에요. 접전. 혼전도하고 접전하고 다르다고 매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규정을 좀 달리하죠. 혼전도는 약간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전반적으로 좀 약한 느낌도 있고 준비 상태가 잘 돼 있는 복병이 좀 많을 때는 혼전도가 있는 거고, 접전은 말 그대로 마필 간의 능력 차이가 크지 않을 때 접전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혼전도 높고 접전 경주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번 경주를 한번 집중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말 한 마리 한 마리 좀 보자면, 1번 글로벌 위크는 최근에 두 번은 거의 직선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착순도 좋지 않지만 경주력 자체가 좀 많이 실망스러운 상황이고, 조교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게 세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세게 볼 만한 이유가 조금 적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가 공백까지 지금 있잖아요. 출주 주기도 지금 좀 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세게 보는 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마필이고, 자, 2번 마사랑길은 레이팅이 일단 3마리가 높아요. 2번, 4번, 11번이 높은데 그 중에 한 마리이고, 사실 2연타를 우승을 하면서 상당히 기대치를 모았던 부분이 있었던 마필이거든요. 중거리에서 상당히 경주력이 좋았어요. 1600, 1400 연타 때리면서 그 이후에 좀 부진하고는 있다. 하지만 걸음의 변화를 보일 정도로 조금씩 지금 상태가 올라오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괜찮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배당이 날 것 같고, 3번 원더풀 케일에는 안장 좋잖아요. 그죠? 안장 좋고 현명이가 타고 있고요. 무엇보다는 마체가 좀 얕긴 합니다만 이번에 상태감이나 내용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좋은 편이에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인기마가 되겠죠. 뛴 전력 자체가. 그 다음에 4번 서기 플래시는 최근에는 좀 뛰는 모습은 좀 아쉽기는 하지만 편성 자체나 전반적인 그 중거리에 대한 강점도 나쁜 편은 아니다. 이렇게 평가. 이번 경주에서는 도전력이 있는 마필이죠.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6번입니다. 5번입니다. 희망가람이라는 마필도 역시 좀 팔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1800에서의 경주력이 직선에서 좀 아쉬웠죠. 하지만 1600m에서 최근 4차 가면서 걸음을 뽑아내고 있는 모습이고, 마필 상태나 이런 게 뭐 그렇게 썩 그렇게 좋다라고 평가, 내용이 좋다 이렇게 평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거든요. 아직까지는요. 그 다음에 6번 영광의 글로리, 선행을 나설 수 있는 마필을 꼽자면 6위 선행을 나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안장도 괜찮고 말도 괜찮습니다. 전개상 이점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1600m를 뛰어보지 않았지만 직전에 뛴 거리가 1800입니다. 장거리를 한번 뛰어봤다라는 점에서는 플러스를 줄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7번 마필 브리도 오딘이라는 마필. 자, 이것도 역시 배당인데 이 마필은 실전에 지금 두 번 정도 뛰었는데요. 도민 일보배를 뛰었어요. 물론 일반 경주가 아니었고 한 번은 일반 경주에서 뛰었는데 체구 조건도 상당히 좋은 말이고요. 순말에다가 이번 안장도 좋아서 변수가 될 수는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주행이 워낙 좋았어요. 5월 25일에 주행의 모습을 보면 여유가 워낙 많았던 마필이고 직선 탄력이나 활용 자체에서 3피트하고 마지막 활용이 상당히 괜찮은 마필이라는 거죠. 이 정도면 기본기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8번 맥스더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암말인데 전반적으로 최근에 걸음을 조금 아쉬움을 주고는 있는 건 사실이다. 이 마필은 일단 상태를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내용이 좀 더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강하게 보기에는 이번 경주 좀 강하게 보기에는 조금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하지만 끝까지 고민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9번 마필은 트리플 질주는 공백도 있고 출주주가 좀 늘어진 부분도 있고 최근의 모습이 딱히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복귀가 그렇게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만한 복귀가 나오지는 않는다. 그리고 공백도 있고 해서 지금으로서는 편성도 그러고 잘 만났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편성도 강하고 해서 일단은 뭐 강해 볼 수가 없어요. 일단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10번 마필도 아직은 조금 보합세보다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체구 조건도 얇은 앞말이기 때문에 특별한 내용이나 조교, 일단 조교는 이미 정리가 됐고요. 내용이 좀 더 세야지 되는데 좀 약하다, 아직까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금요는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최종 판단은. 11은요? 물론 그 10번이 뒷심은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11번 백투더 챔피언은 박재희 타고 있고, 자, 승급전이기 때문에 편성이 강해졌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편성이 별로 안 강해졌어요. 보통 승급전을 만나면 편성이 좀 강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별로 이 마필의 기본 능력치를 봤을 때는 승급전 상대치고는 별로 그렇게 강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2번, 이것도 역시 승급전 상대를 진겸기수가 기승해 줍니다. 이거는 마방에서도 이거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 앞에 좀 약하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겸기수가 백건의 마방에서 태웠다는 것은 승부가 있다고 보고 있고, 저 역시도 요게 편성 자체는 도전력이 충분히 있다, 편성을 잘 만났다 이렇게 봐지는 마필입니다. 팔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 별마 브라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요번 편성을 굉장히 중요한 승부처로 지정을 할 겁니다. 최대 메인 A급으로 지정을 할 건데, 일단은 지금 어떤 복귀 상황보다는 어떤 조교는 어느 정리가 됐고, 제 나름대로 지금 승부지 평가 있잖아요. 그 부분에 약간 교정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번 경주는 혼전도 일단 높은 편이고 접전 양상이고요. 1600m입니다. 1600m라는 거리가 쉬운 거리가 아닙니다. 정말 잘 터져요. 쉬운 거리가 아니고 중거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삐끗하면 터질 수 있는 거리고요. 도전력에 대한 마필들, 배당권 마필들 중에서 준비가 분명 잘 돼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금요일날 치러지는 부산 6경주 12월 6일이죠. 6경주 집중 분석을 마무리하겠고요. 자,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너무 안 해주시는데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 내일은 제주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한번 전반적인 경주를 가지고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